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 소아청소년과 이정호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이를 키우시는 어머님, 아버님들 아이들 건강 때문에 굉장히 신경 많이 쓰이시죠? 오늘은 소아청소년과 토크 주제로 내 아이의 성장에 대해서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저기 들어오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홉 살, 일곱 살 자녀를 둔 아빠 이용진입니다. 어, 자녀 성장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좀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버님하고는 제가 진료실에서 아이들 진료 때문에 몇 번 뵌 적이 있는데 이렇게 사적으로 만나니까 또 굉장히 새롭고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궁금하신 내용들 편하게 해주시면 제가 아주 명쾌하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지금 둘째 그 자녀가 지금 성장 주사를 이 년째 맞고 있거든요. 어, 처음에는 키가 좀 작은 편이었는데 부쩍 친구들이랑 좀 비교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키가 컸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자녀가 어느 정도 좀 주사를 계속 맞으면 클 수 있는지, 또 언제까지 맞춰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네. 어, 어머니, 아버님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제가 키가 백팔십이 조금 안 되는 백칠십이고요.
네.
아내는 백육십 정도 됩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 뭐 평균보다 조금 작거나 평균 정도의 키를 가지신 부모님이신데, 물론 자녀들이 키가 아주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어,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부모 키를 가지고 있다면 보통 한 백칠십일에서 백칠십오 정도의 예측 키를 보통 저희가 상상할 수 있는데, 아이처럼 키가 삼백분의 수이고 성장 호르몬 결핍으로 진단받은 경우에는 부모 예측 키보다 한 칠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치료하지 않았을 때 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치료를 어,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끝에 가서 최종 키는 어떻게 될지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주사 치료 이외에도 일찍 자는지, 잘 먹는지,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또 사춘기가 어떻게 오는지에 따라 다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치료를 잘한다면 제 생각에는 부모님한테 받은 키 아까 중간 그 이상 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키가 좀 많이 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두 번째 궁금한 점은 아무래도 이제 저는 그 성장 주사를 마치고 있는 부모 입장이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어, 성장 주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부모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부모 입장에서 아, 저 정도면 내가 한번 도전해 보겠다라는 그런 좀 마음이 생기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저는 이제 급여로 맞는 정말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한 달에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물론 이제 체중에 따라 다를 수 있고요.
성장 호르몬 급여가 되지 않더라도 성장 호르몬이 필요한 경우들이 물론 있습니다. 이게 아, 물론 정상인 아이가 무조건 맞아서 키가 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성장호르몬결핍증 이외에도 특정 유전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키가 일 년에 사 센티미터 이하로 큰다든지 뭔가 성장이나 발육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어, 우리 소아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과 검사를 통해서 필요한 아이들을 잘 선별해서 할 수 있고요. 어, 당연히 이제 나이가 올라갈수록 주사를 못 맞는 아이들도 물론 있습니다. 필요하지만, 그래서 적정 시점에 병원을 방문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 다음 질문은 그 아무래도 주사를 맞고 있는 제 자녀에 대해서 혹시 좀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염려가 좀 있어요.
네.
또 그런 살 빠지는 것도 하나의 부작용인지 아니면 또 그 외에 다른 또 그런 부모님들이 생각해야 될 그런 부작용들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 성장 호르몬이 부족한 아이가 성장 호르몬이 충분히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키 성장에 도움이 되겠죠. 거기다가 더불어서 예, 기본적인 기초 대사량이 좀 증가가 되게 되고, 뭐 살이 빠진다기보다는 내가 먹거나 운동하거나 자라는 거에 비해서 체중이 약간 덜 늘 수 있는 그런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성장 호르몬이 가지고 있는 효과들 중에 어, 혈당하고 갑상선 호르몬하고의 관련성이 알려져 있는데요. 성장 호르몬을 쭉 맞는 동안에 서-, 갑상선 기능이 일시적으로 떨어진다든지 혈당이 올라가는 경우들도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이 일 년에 저한테 서너 번 외래 와서 검사하는 게 있을 텐데 거기에 포함된 항목들이 그런 겁니다.
네, 네, 음,
갑상선 검사라든지 혈당이나 혹은 당뇨의 위험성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검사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물론 이제 뼈나이나 다른 신체적인 부분들, 어디가 아프다든지 혹은 다른, 어, 불편감이 있다면 그거에 대한, 어, 정확한 정보를 주시면 의사들이 확인해서 혹시 이게 부작용과 관련이 있는지를 검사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그 아마 아버님은 이제 두 아이를 보시면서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아마 아버님한테 간단한 오엑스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네,
그 성장 그 지연 주사를 맞으면서 혹시 성장 주사를 같이 맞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엑스. 네.
어, 저는 일단 약을 두 가지를 같이 처방받으면 조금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전 X.
아, 네.
네.
<laughs> 네. 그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가능합니다. 그 가능한 이유는 두 가지 약이 서로 다른 호르몬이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성장 호르몬은 우리가 매일 집에서 어, 엄마 혹은 본인이 맞는 그런 주사라면, 이런, 어, 성조숙증 치료제는 집에서 맞는 주사가 아니고 이제 병원에 와서 맞는 주사인데, 이거는 성장 호르몬하고는 관련이 없이 성 호르몬을 조금 억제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주사를 같이 맞을 수는 있습니다.
음, 네.
물론 어, 그 효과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다르고 질환이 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다르지만 충분히 같이 맞을 수 있고 꼭 맞아야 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성장 호르몬 결핍증 환자에서 사춘기가 좀 빨리 오는 그런 아이들은 두 가지를 병행해야지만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맞을 수 있습니다. 물론 무조건 꼭 다 같이 맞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필요한 경우에 맞을 수 있습니다.
음. 네, 꼭 갑니다. 네.
<laughs> 네, 그 두 아이처럼 저희가 진료실에서 성장호르몬 결핍증이나 성조숙증 의심되는 환자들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아마 여러 부모님들께서 걱정돼서 병원에 많이 오실 텐데요. 하지만 정확한 검사와 평가를 통해서 환자로 진단이 되는 경우와 정상인 아이들을 사실 구별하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부모님이 걱정돼서 이런 치료, 성장 치료나 성조숙증 치료를 먼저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의심될 때는 꼭 병원을 방문해서 또 순천향 서울병원 소아과를 방문하셔서 검사와 상담 이후에 아이들의 건강과 키 성장에 가장 좋은 솔루션을 받길 바랍니다.
키 작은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모두 힘내시고요. 네, 모두 키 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